자, 반갑습니다. 수학 강사 최호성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수학 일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자, 각각의 특징들을 하나하나씩 오 분 안에 쌤이 다 정리해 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이해할 수 있도록, 바로 시험장 가서 써먹을 수 있도록 정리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증가 감소부터 갈게요. 자, 증가, 감소요. 자, 그러면 문제가 뭐냐면 이 증가 감소란 성질들을 여러분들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어떻게 어떻게 판별할 것인가, 그게 핵심이죠. 그래서 빨간색으로 어떻게 볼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딱 하나만 체크해주면 돼요. 자, 바로 밑의 범위를 판단해주면 됩니다. 그럼 밑의 범위를 어떻게 판단해요? 자, 하나씩 살펴보자고요. 자, 첫 번째로 당연히 기역. 증가할 때부터 확인을 해봐야겠지. 자, 지금 어떻게 증가라는 걸 확인할 수 있냐? 자, 밑이 바로 뭐보다 크면 일보다 커지면 무조건 지수든 로그든 항상 증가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체크할게요. 커질 때. 자, 그러면 반대로 감소할 때는 어떻게 될까? 여러분들 감이 오죠? 감소할 때는 밑이, 자, 사실상 밑이 영보단 커야 돼. 밑이 뭐보다는 작아야 돼? 일보다는 작게 되면 항상 감소한다는 것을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럼 얘를 그냥 이렇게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래프로 확인을 해봐야겠죠. 근데 전제적으로, 전제로 깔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형태의 그래프는 이미 알고 있다고 전제를 깔고 하는 거야. 그러면 y는 이의 x를 그려보면 밑이 일보다 클 거니까 증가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자, y는 이의 x요. 그다음 로그도 그려볼게. 밑이 이짜리 이렇게 올라가겠네. 자, y는 로그의 이의 x요. 지금 봤더니 둘 다 밑이 일보다 크기 때문에 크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확인할 수 있지. 그 다음에 감소함수도 확인해 보면, 자, 축을 그리고요. 자, 대표적인 거로서 밑이 이분의 일로 가볼게요. 자, 밑이 이분의 일일 때는 지수함수 이렇게 내려옵니다. 자, y는 이분의 일의 x요. 자, 로그도 밑이 이분의 일짜리 그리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죠. y는 로그의 이분의 일의 x. 자, 한 번 더 확인해 보면 밑이 일보다 작아, 밑이 일보다 작아, 그렇기 때문에 내려와, 내려와. 확인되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밑의 범위만 따지면 증가하니 감소하니 판별할 수 있어요. 아, 근데 문제가 생겼어. 아니, 증가 감소라는 말을 한글로 주면 괜찮은데 시험장에서는 한글로 안 주더라 이거야. 그럼 어떻게 주냐? 보통 이렇게 줘요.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크면, 이거 이면 에프엑스 원보다는 에프엑스 투가 크다. 이런 식으로 식으로 줘요. 아, 귀찮잖아. 자, 감소도 어떻게 주냐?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크면 에프엑스 원이 더 커요. 누구보다? 에프엑스 투보다. 근데 요거까지 외워버리면 외울 게 너무 많아. 그래서 쌤이 해석하는 걸로 보여줄게. 자, 우리는 이해만 하고 넘어가는 거야. 외우지 않는 거야. 그럼 이거는 무슨 값끼리 비교하고 있어? x값끼리요. 그럼 x값이 커질수록 오른쪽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얘는 오른쪽을 의미해요. 얘도 똑같은 표현이니까 오른쪽이야. 그럼 얘네들을 함수에 넣었으니까 무슨 좌표야? y좌표죠. 그래서 y좌표가 더 크대. 어디야? 위야 아래야? 당연히 위쪽에 있겠지. 아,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애가 더 위에 있대요. 그러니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겠죠. 그래서 얘는 위쪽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봐봐. 오른쪽에 있는 애가 더 작아요. 어디에 있겠어? 아래에 있겠지. 그래서 얘는 아래쪽을 뜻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얘는 오른쪽 위로 간다. 아, 그렇구나. 오른쪽 아래로 가구나. 아, 진짜 그래프로 그렇게 되네. 를 수식의 측면에서도 바라볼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암기하는 게 아니야. 해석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러면 어떻게 증가감소를 판별하는지까지는 됐어요. 근데 실제로 시험장 가서 증가감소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세요 라고 안 나온단 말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있어야 되잖아. 스스로. 그래서 두 번째로 어떻게 볼 거냐면, 그럼 도대체 이 증가감소, 쌤 그럼 언제 써요? 언제 이 증가감소 쓰냐고요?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체크해 줘야 됩니다. 자, 언제 쓰냐면요. 자, 최대, 그리고 글씨 왜 이래? 최대 최소 문제에서 활용을 하게 돼요. 자, 무슨 말이냐? 예를 통해서 바로 갈게요. 자, y는 이분의 일의 x 플러스 일 빼기 삼 요렇게 줬어요. 얘 최대 최소 풀래. 최대 최소? 아, 최대 최소 풀라고 했으면 증가감소 따지라 했는데 증가감소 따지려면 밑의 범위 따지라고 했어요. 밑이 일보다 작아요. 무슨 함수? 감소함수. 그럼 백 퍼센트 뭐 할까? 내려갈 거예요. 내려갈 거니까 당연히 x값이 작을수록 큰 값, x값이 클수록 작은 값 이렇게 말을 하겠지. 근데 여러분들 주의해야 될 게 앞으로는 이렇게 간단한 형태의 함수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읽어줘야 되냐면 x에 집착하지 마. 얘를 뭐라고 읽어줘야 돼? 진, 아, 지수라고 읽어주세요. 즉 지수가 커질수록 함수는 작아져요. 지수가 작을수록 함수는 커져요. 그러니까 최대값 언제 가죠? 이때. 뭐가 작을 때? x가 작을 때가 아니야. 지수가 작을 때. 아, 지수가 작아야 되겠구나. 아, 그러면 x가 작아야겠구나. 이렇게 단계를 거쳐서 가야 돼. 왜냐면 얘 말고 얘를 하나 더 들면 이런 것도 나온단 말이야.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칠 이렇게 해줘요. 그럼 뭔가 x에 대한 범위가 잡힐 거야. 자, 그러면 얘는 아, 최대 최소 구하래. 아, 증가감소 따져야 되는데 아, 밑의 범위 따지랬어. 아, 밑이 일보다 크다. 증가함수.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오른쪽 위로 올라가겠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x값이 커질수록 함수값 올라가 라고 말하면 안 돼. 자, 여기선 누가야? 누가 그런 식으로 역할을 해요? 진수가요. 진수가 커질수록 함수값이 커져요. 진수가 작을수록 함수값이 작아져요. 그치? 그럼 최대일 땐 누구? 저 안에 있는 이 차가 최대일 때. 이런 식으로 풀게 돼. x가 최대일 때가 아니란 말이야. 이 차식이 최대일 때. 그치? 자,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줘야 여러분들이 제대로 빠르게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결국 뭐냐면 최대 최소 문제에서 지수함수, 로그함수의 최대 최소를 푸는 줄 알았더니 단지 나는 증가 감소라는 특징만 파악해서 사실상 고일 또는 중학교 때 배웠던 일 차 함수의 최대 최소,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를 풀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증가 감소만 따질 수 있으면 그 다음부터는 쉽게 풀어나갈 수 있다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증가 감소 모두 다 정리를 했고요. 자, 얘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최대 최소 문제에 적용만 해주는 연습만 하게 되면 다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치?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정점, 두 번째 특징인 정점에 대해서 학습을 해볼게요. 됐지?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